대형 유통업체에 밀려 갈수록 경쟁력을 잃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돕는 방법은 없을까요? 지역 상권을 제대로 분석하고 연계시켜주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김해시의 사례를 장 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소상공인 모바일 홈페이지 무료 구축 사업이 MBC 등의 보도를 통해 알려진 이후 보름 만에 신청자가 삼백오십 건에 달했습니다. 김해시는 내친 김에 소상공인 기 살리기 삼 이오 프로젝트를 마련했습니다. 삼 대 지원 시책과 스물다섯 개 희망 과제는 지역 상권을 철저히 분석해 생산자와 상인, 소비자를 적절하게 연결해주는 데 방점을 맞췄습니다.
대형유통업체가 계속 입주하는 등 어려운 여건이지만 지속적이고 다양한 시책 개발을 통해 소상공인의 자생력을 높여나간다면 충분히 경쟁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며.
우선 소상공인들을 위한 중소유통물류센터는 김해에서 가장 접근성이 좋은 노른자위 땅을 내주기로 했습니다. 구십오억 원을 들여 이천십구 년 말까지 삼천오백 제곱미터 규모의 물류센터를 짓습니다. 여든세 개 나들가게에는 전통시장에서 만든 반찬을 유통하는 수로왕찬 판매 거점으로 만듭니다.
유통망을 그 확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고, 소비자분들은 어, 지역에 있는 나들 가게를 통해서 그런 양질의 상품을 갖다가 직접 구매함으로 인해 가지고.
또 아홉 개 대형 마트마다 언제든지 지역 특산물을 팔고 살 수 있는 코너도 만듭니다. 구도심 상권에는 상인과 소비자가 함께 즐기는 체험장으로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이곳 구도심에는 지역에서 입소문난 명물 음식을 가족들이 직접 만들고 먹어볼 수 있는 푸드 체험단지가 조성됩니다. 김해시는 별도의 예산을 많이 들이지 않고 상권 연계만으로도 큰 효과를 낼 수 있다는 전략입니다. 기살리기 프로젝트를 통해 지역 중소상인이 어깨를 쭉 펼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